음, 이름 정의랑 같이 쓰시면은 정말 좋습니다. 자, 표 계산은 뭐냐? 우리가 지금 만들어 놓은 게 이 부분이 저 보시면은 표죠. 이렇게 우리가 보통 말하는 표라고 합니다, 이거를. 근데 엑셀에서는 이거는 범위라고 합니다. 범위. 자, 그래서 이걸 표로 바꿔야 되는데 어떻게 바꾸냐? 자, 보시면은 삽입 메뉴 가면 맨 앞쪽에서 피벗 테이블, 그 다음에 뭡니까? 표가 있어요. 맨 앞쪽에 있다는 그만큼 중요하거나 아주 좋은 기능들이라는 건데, 어, 많이 쓰거나 그런데 우리가 많이 사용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여기를 사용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눌러, 눌러볼까요? 자, 눌러보면은 이렇게 나오죠. 머리글 포함되어 있냐? 머리글 포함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체크 되어 있습니다. 아니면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 확인 누르시면 이렇게 바뀌면서 위에 표 디자인이라고 생깁니다. 자, 표 디자인이 생기고, 그럼 뭐가 틀리냐? 뭐가 여기 조그마한 버튼 보이죠? 요거, 요거 여기 하나 보이죠? 여기 하나 딱 보일 겁니다. 이게 표라는 걸 그대로 어, 보여주는 겁니다. 표 이름도 정해줄 수 있습니다. 이 표의 이름은 표 일이라고 하지 말고 뭐 여러 가지 이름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판매, 판매 실적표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판매 실적표가 됩니다. 나는 근데 원래대로 돌리고 싶어. 그러면 범위로 전환, 이거 누르시면 됩니다. 표 디자인 안에 범위로 전환 확인 누르시면은 이렇게 범위로 돌아가면서 뒤에 조그마한 표시 없어졌죠? 그리고 표 도구도 없어졌습니다. 다만 색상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다시 가서 삽입 가서 표로 바꾸겠습니다. 확인 눌러봅니다. 자, 눌러놓고, 자, 여기는 표 이름이 없어졌으니까 뭐 똑같이 넣으시면 되고요. 자, 뭐가 틀리냐? 뭐 다를 거 하나 없잖아요. 이게 틀립니다. 자, 뭐가 틀리냐? 복사해서요. 옆에다가 하나 둘게요. 이렇게 넣고 여기를 범위로 바꿔 놓겠습니다. 원위치 시켜 놓겠습니다. 범위로 바꿔 놓고, 자, 여기는 범위입니다. 아예 색상도 원래대로 해 놓겠습니다. 자, 색상도 그냥 흰색 놓고 글자색은 까맣게 자동으로 해야겠다. 오른쪽은 범위, 왼쪽은 표, 표, 범위, 표, 범위입니다. 자, 여기서 음, 여기까지를 판매 실적을 이렇게 했는데 여기를 합산을 해볼게요. 어떻게 하냐? 여기다가 어, 범위 판매 실적이라고 쓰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sum 써서 범위, 범위 판매 실적이라고 쓰고 칼로 대고 엔터 치면은 구백, 오백칠십칠이 나오네요. 자, 여기는 어떻게 할까요? 여기서 여기까지를 한데 어차피 여기 위에 있는 거니까 아, 판매 실적, 음, 표라고 쓸게요. 똑같이 표 판매 실적이라고 쓰고 엔터를 쳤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어, 여기쯤에다 두겠습니다. 아, 여기 비교하기 쉽게끔 여기 둘까요? 여기, 아, 여기 둘게요. 표 sum 표 판매 실적이라고 쓰고요. 엔터 치겠습니다. 오백칠십 똑같이 나오죠? 자, 여기다가 김길동이 새로 생겼습니다. 김길동 쓰고, 자, 여기다 가볼까요? 김길동. 자, 뭔가 틀려지죠? 범위가 전체적으로 표가 확장이 됩니다. 여기는 없습니다. 특별하게. 여기다가 어, 이 팀이라고 쓰고요. 여기도 뭐 특별한 거 없, 없죠? 여기 마찬가지. 여기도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여기다가 이 팀 쓰겠습니다. 자, 이 팀. 그리고 여기 숫자를 써볼게요. 이십이라고 쓰면은 오백구십구가 됩니다. 자, 여기는 이십이를 쓰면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왜냐면은 여기는, 여기는 가보시면 판매 실적, 범위 판매 실적은 그대로인데 여기 가시면은 표 판매 실적은 자동으로 확장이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눌러보면은 표 판매 실적 나오죠? 이렇게 확장된 거 보이시죠? 이렇게 틀립니다. 이게, 어, 표 판매, 표를 사용해서 하시면 정말 도움이 된다는 거죠. 매번 이거를 가서 저 이 부분 바꾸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기 가서 바꿔야 되잖아요. 자, 수식 가서, 수식 가서 이름 관리자 들어가서 얘를 찾아야 됩니다. 자, 어디입니까? 음, 범위 판매 실적 여기 있죠? 가서 이걸 바꿔줘야 되는 거죠. 범위를 한 칸씩 더 내려야 되잖아요. 이렇게 엔터. 그죠? 이제 오백구십구 나오네요. 이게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옆에다가 하나 더 다른 걸 해볼까요? 여기다가 음, 실적 있으니까 뭐 금액이라고 하나 쓸게요. 금액은, 금액은 어떻게 하느냐? 는 얘 곱하기 판매 실적 곱하기 백 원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치면은 다 들어가죠? 마찬가지로 여기 똑같이 금액이라고 쓰고요. 여기는 는 곱하기 백 엔터 칩니다. 안 변하죠? 밑에는 벌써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다 확장시켜 주시고요. 그 다음 여기는 이길동이라고 써있습니다. 이길동 여기 일 팀 수량 열두 개 자동으로 들어가지죠. 여기, 여기 볼까요? 여기가 기존 거가 조금, 음, 일 팀 십이 쓰면은 이렇게 하죠. 여기도 이렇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자동으로 위에서 이렇게 그 인접되어 있는 거는 이렇게 자동으로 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 부분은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표로 쓸지 아니면 범위로 쓸지 어, 본인 선택에 따라 틀려지겠지만 가급적이면 표로 쓰는 게 나중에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이게 익숙하다면 이렇게 쓰시면 상관없는데 굳이 뭐 나는 뭐 이름 정의 같은 거 사용도 안 한다, 그냥 이대로 쓰고 싶다, 그럼 이렇게 쓰시면 돼요. 대신 이런 거 다 일일이 서식을 넣어주셔야 돼요. 여기 서식 따라 복사되는 거 보이시죠? 여기는 서식 복사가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표를, 표라든지 이런 것도 자동으로 이렇게 안 되기 때문에 만들어줘야 돼요. 이렇게 하시고 색상도 뭐 넣어주셔야겠죠. 넣고 밑에 한번 더 해볼까요? 박, 박길동이네요. 정길동 안 되죠? 자, 그리고 이 팀 넣어야지만 위에 거 따라옵니다. 그 다음에 삼십삼 넣어야 나옵니다. 여기는 바로 넣으면은 나옵니다. 정길동 나오죠? 예, 이렇게 차이가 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행복한 직장생활 되십시오. 감사합니다.